네, 안녕하세요 국민 여러분.
저희는 국민 여러분들의 선택을 받은 히라스타 김기환.
권용현입니다.
이야.
기환 씨, 근데 저희 3개월 만에 보는 것 같은데 너무 반가워요.
아, 반가워요. 그래도 우리 국민 여러분들의 선택이 있었기에 저희가 여기 있었던 게 아닌가.
아, 그쵸, 맞아요. 저희에게 투표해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 한번 드릴까요?
아, 너무 좋죠.
네, 그러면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피디님, 저희 두 히라스타가 오늘 심평원에 온 이유가 뭔가요?
오늘 심평원이 어떤 곳인지 알고 계시나요?
아, 피디님, 저희 히라스타예요. 병원이나 의료기관 등에서 환자들한테 이제 비용을 청구하잖아요. 그게 적정한지, 의료기관에서 제공한 의료 서비스가 적절했는지 평가해주는 아주 좋은 기관입니다.
아, 역시 100점.
네, 역시 잘 알고 계시는군요. 오늘의 미션은 심평원의 인턴이 돼서 심평원의 온도를 높여라입니다.
인턴이요?
인턴이요?
괜찮은데요?
네. 아, 근데 피디님, 아까 온도를 높이라고 하셨는데 저희가 오늘 어떤 방식으로 온도를 높이면 될까요?
인턴으로 일하면서 여러분의 열정으로 팀의 분위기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열정, 저 그런 거 자신 있어요!
오늘 혹시 가고 싶은 데가 있으신가요?
심평원의 꽃은 심사 아니겠습니까?
아, 저는 그럼 평가 쪽이 조금 더 적성에 맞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저희 잘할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 히라스타잖아요.
아, 그런데 조금 겁이 나요, 계속.
그냥 남자답게 한번 갔다 와봅시다.
아, 그래, 좋아요. 오늘 그러면 용기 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갈까요?
갑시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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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그 심평원에 오늘 사수를 맡게 된 홈페이지 팀 성명훈 과장입니다.
홈페이지 팀 김남희 주임입니다.
아, 근데 홈페이지 팀이요? 저희 심사팀 가는 거 아니었나요?
그게 아니고 저희가 이번에 홈페이지랑 모바일 앱 서비스가 스마트한 플랫폼으로 16일에 리뉴얼 오픈을 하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일손이 조금 부족해서 두 히라스타님을 모시게 됐습니다.
아, 혹시 홈페이지 팀은 무슨 일을 하는 곳인가요?
저희 심사평가원의 홈페이지 팀은 대표적인 소통 채널로서 홈페이지랑 모바일 앱 서비스를 관리하고 운영하는 업무를 주로 하고 있어요.
아하!
그럼 일단은 부장님께 먼저 인사를 드리고 자리로 한번 가볼까 봐요.
네.
이쪽으로 오세요. 부장님, 오늘 인턴으로 온 히라스타 분들입니다.
오셨네요.
안녕하십니까, 부장님! 히라스타 김기환!
권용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열정 넘치는 모습이 믿음직스럽네요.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히라스타에 선정되신 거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동영상 봤는데 정말 재밌더라고요. 오늘 하루 홈페이지 팀에 많은 도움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 수고하시고 아자아자 심평!
심평!
이게 저희 홈페이지랑 앱 자료예요. 가볍게 훑어보고 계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저랑 과장님은 회의가 있어서 잠시 다녀오겠습니다.
부장님 회의 같이. 네. 네.
여보세요?
심평원 맞나요?
아, 네, 맞습니다. 그 어떤 것 때문에 그러시나요?
저 홈페이지에서 내가 먹는 약 한눈에 이거를 하려고 하는데 가입을 따로 해야 하나요?
아, 내가 먹는 약 한눈에 서비스요? 아, 잠시만요. 아, 찾았다.
네?
아, 죄송합니다. 내가 먹는 약 한눈에 서비스는요, 이거 별도 회원가입 없이 네이버나 카카오톡 통해서 간편 로그인하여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따봉! 진짜 잘하셨어요.
저 별일 없으셨죠?
아, 그 전화가 몇 통 왔었는데 그 내가 먹는 약 한눈에 서비스 그거 간편 로그인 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 네, 아주 잘 말씀해 주셨습니다.
식권함 여기다 넣으시면 되거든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알겠습니다.
국물 맛 한번 볼까요?
드셨어요? 괜찮아요?
너무 잘 먹었습니다.
심다방 커피인데 맛있을 거예요.
오, 아, 맞다. 근데 그 어플 새로 나왔다고 저 들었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그거 어떻게 이용하는 거예요?
한번 깔아보시겠어요?
건강 이음이라고 하시죠?
네, 맞아요.
아, 대부분 좋다는 말이 많네요. 아, 근데 불편하다는 말이 있는데 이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저희 서비스를 이용해주신 분들이 남긴 리뷰인데 주기적으로 <laughs> 모니터링해서 의견을 주신 걸 최대한 반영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아, 그리고 여기 킬 때 토끼랑 당근이 나오는데 이건 뭐예요?
네. 새로 나온 마스코트 히토랑 토당이에요. 너무 귀엽죠?
이야, 씨. 아니, 근데 이게 어플이 좀 직관적이어서 좋은 것 같아요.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공공기관 느낌 나고 막 이런 거 진짜 별로예요.
기존에 복잡하고 어렵다는 의견이 많았어서 사용자가 사용하기 편한 디자인으로 노력해서 나온 디자인이에요.
많이 이용해주세요.
아, 예.
오늘만 이용하시는 거 아니죠?
인턴분들 잠깐 이쪽으로 와주시겠어요? 오전에 저희 부서 업무를 어느 정도 익히셨을 테니까 미션을 하나 드리려고 하거든요.
미션이요?
네, 별건 아니고요. 아까 저희 건강이음 어플 다 설치하셨죠?
네.
네.
그래서 그 어플을 저희가 홍보하는 포스터 제작을 미션으로 드리고 부장님께 보고까지 좀 해보려고 하거든요.
오, 홍보 포스터 제작이요?
재밌을 것 같아요.
그쵸?
근데 그 건강이음 어플 장점이 뭐라고 하셨죠?
저희 건강이음 어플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첫 번째로는 내가 받은 진료, 먹는 약 등을 모아서 볼 수 있는 개인 특화형 컨텐츠를 저희가 모아놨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직관적인 메뉴 구성이랑 편리하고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여기 내 주변 병원과 그 병원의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업그레이드된 HIRA 건강지도를 저희가 넣어놨어요. 이 건강이음 어플이 원래 뜻이 국민과 건강을 이어준다는 뜻을 가지고 만든 어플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포인트만 좀 잘 살려가지고 포스터 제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이팅!
국민과 건강을 잇는다.
네. 혹시 필요하신 거라도.
혹시 그 크레파스 있을까요?
네. 네, 이 사이트에서 해주시면 되시고요. 만약에 좀 힘드시면 파워포인트나 그냥 직접 그려주셔도 되세요.
감사합니다.
혹시 저도 이 프로그램 알 수 있을까요?
네, 잠시만요. 여기서 해주시면 되세요.
아, 이거요?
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심평원 홈페이지 팀에서 1일 인턴을 하고 있는 권용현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 발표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건강 이음이라고 써져 있는데요. 아까 국민과 건강을 잇다라는 말씀을 하셔가지고 제가 문구를 만들어서 넣어봤고, 지금 히토가 스마트폰을 들고 있는데요. 아까 어플 새로 생겼다 그래가지고 제가 또 스마트폰을 넣어서 좀 귀엽게 표현을 해봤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의료 캐릭터를 적절하게 잘 활용하신 것 같아요. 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신입 인턴 김기환입니다. 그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아, 네. 고생 많으셨어요. 아, 그래도 히토랑 토당이의 그 포인트를 잘 잡으신 것 같아요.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요. 쉽지 않죠? 고생 많으셨습니다.
두 분은 이제 퇴근 시간이니까 가보셔도 될 것 같아요.
과장님이랑 주임님은 안 가세요?
저희는 오늘 마무리할 게 좀 남아서요.
원래 야근은 선임들이 하는 거니까 진짜 마음 편하게 퇴근하셔도 돼요.
아유, 그래도.
아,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빨리 가세요. 네.
네, 네, 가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아, 저희가 열심히 하긴 했는데 방해만 된 건 아닌지 또 걱정이 되네요. 아,
두 분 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미션은 어떻게 되셨나요?
미션이요?
아, 심평원의 온도를 높여라, 그거.
이거 어떡하죠? 이거 다시 들어갈 수도 없고.
오늘 미션 성공 여부는 선수분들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응?
아까 저희가 너무 갑작스럽게 보낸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려고 이렇게 내려왔어요.
맞아요. 너무 고생하셨는데 먼저 보내서 아쉬웠어요.
아, 감사합니다.
과장님, 오늘 11 인턴 두 분의 미션 심평원의 온도를 높여라는 성공인가요?
아, 오늘 두 분의 미션은 성공입니다! 아, 저희가 리뉴얼하고 진짜 최근에 바쁘게만 일했거든요. 근데 두 분이 오셔가지고 오랜만에 진짜 즐겁게 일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도 감사합니다, 진짜.
네, 오늘은 저희가 심평원 홈페이지 팀을 방문해서 일일 인턴 해보았는데요.
새로운 홈페이지와 건강이음 어플도 만나봤습니다.
저희가 직접 사용해보니까 편리하고 유용한 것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맞아요. 계속해서 국민 여러분들의 의견을 듣고 있다고 하니까 더 발전될 것 같아 기대가 됩니다.
피땀 눈물로 만들어진 심평원 홈페이지와 건강이음 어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희는 다음 히라스타 콘텐츠를 통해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모두
건강하세요.